아, 맞네. 그 퓨 찍혔네.
문 켜라.
Friendly UAV overhead.
바로 앞에 있죠?
Enemy UAV overhead.
I need close air support on this target.
There, go. This is Loader 2-0, good copy.
스타가? 유튜브 스타가?
Enemy personal radar in the air.
야, 쟤넨가 보다. 너 위험 3개다. 뭐야, 이게 왜 맞아?
너 왜 누웠냐, 근데?
몰라, 어디서 떴는데? 왼쪽인가?
두 명 누웠거든?
그래?
쟤네도 살릴 거야, 아마.
아, 근데 여기 맞아.
I'm taking fire!
아, 저 위에 있네.
이렇게 바로 다시 싸우러 가는 거.
Now go for the win.
아, 맞네. 다 보였네. 뭐야, 언제 현상금 먹었어?
차 타고 오나 얘네?
오.
2인자. 장전해라 이거야.
좆됐다. 좆됐다.
야, 뒤에 무인 있는 거 아니야? 봐봐. 바로 써, 바로 써.
Friendly recon's online.
UAV entering the AO.
공중전 뭐야? 아, 고스구나.
저 위에 있는 애 한 명이거든?
존나 센 놈.
많이 서 있다. 살려라 이거야.
당연하지. 근처에 사람 있는 거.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뭔데?
나 그냥 어떻게 해야 돼? 나 그냥 일로 갈게.
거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내가 거기 붙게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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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쐈는데?
Enemy contact!
야, 한 명 쓰러졌다? 한 명, 그냥 쓰러진 컷, 쓰러진 컷. 어, 거거, ping. 니 ping. 쓰러진, 걔, 쓰러졌어. 컷, 걔 컷했어.
컷, 컷, 컷. 다 컷, 다 컷.
먹으러 가자.
다 컷.
지금 켜?
어.
Friendly UAV overhead.
봐봐, 내가 뒤에 보라 했잖아.
Heading this way. Moving out.
상점에도 하나 있다.
잠기는 거 하나 잡아야 돼.
상점에
쟤 차 탈 거거든, 얘는?
We need a driver.
얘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여기, ping.
There, I'm going.
앞에 조심해라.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야, 바로 앞에 있는데, 한 명?
이쪽 컷.
그냥 저 차에 RPG를 쏘면 안 돼?
나 RPG 없어. 있으면 쏴치.
Friendly recon's online.
UAV entering the AO.
이거 방패다.
Target right here.
방패 무적이야?
Planting explosives.
아니지.
방패 무적이야. 쟤 무시해, 쟤.
아, 저 앞에를 닦아야 되는데.
끝나니까 잡아줄게, 한번. 잡았다.
잡았는데?
가야 돼, 가야 돼. 왼쪽으로 돌자.
여기 가야 되거든?
I'm moving.
Gas is moving.
그냥 여기.
오른쪽 애들이랑 싸우지 말고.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우리 얘네랑 싸워야 돼.
We need a driver.
for resupply. 9 targets remain standing. Sort them out.
We should head to the safe zone.
한 명?
갑박 깼어, 갑박 깼어.
야, 뒤에 쏜다, 뒤에 쏜다. 아, 뭐 이게 왜 맞아? 야, 여기 있다?
어딨어?
Ping 조심해. Ping 조심해.
거기 봐줘야 돼. 나 여기, 아, 여기 죽었다, 여기 죽었다.
I'm taking fire.
야, 오른쪽, 오른쪽.
잡았어.
살려주나?
You're all right, mate. You're all right.
한 명 여기 가운데 있었거든?
3대2야, 3대2. 천천히. 저 집에 있다, 저 집에 있다.
Roger that.
집에 두 명?
어, 한 명.
Bollocks!
어, 뭐야, 어디 손에 쏘는데?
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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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핑.
Moving.
천천히, 천천히. 까빠 남는 사람.
나, 두 개 남아.
까빠 나 한 개 있어.
엎드리면 안 보이거든, 저기?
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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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Ping.
하나 쓰러졌어.
나무에서 싸워, 나무에서.
Semtex!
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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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Nice.
와, 지렸다.
개새끼.
박해를 했네.
진막이지.
와, 피해량 2700 넘네, 혼자?
야.